기동 능력과 연속 사격 능력을 통해 적을 격파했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월간 플래툰 홍희범.
네, 김철우 기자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처음 뵙겠습니다.
그, 자기소개부터 먼저 해주시죠.
예, 현대 위아에서 경량화 백오 밀리미터 자주포 사업을 담당하고 있는 황현석 책임 매니저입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네, 처음 뵙겠습니다.
예. 예. 지금 이 백오 밀리미터 포가 작년 ADEX 때 모형으로 처음 나왔었죠?
네. 네, 그렇습니다.
폭, 지금 드디어 이제 시제품이 실물로 나온 건데, 여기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좀 해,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네. 예, 어, 작년 현대 위아에서 이제 현대 그룹사 내에서 모빌리티 기반의 이제 화포 체계사로 발돋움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제작한 장비가 되겠고요.
음, 예, 예.
작년에는 이제 많은 mock-up 제품으로 나오다 보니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렇죠, 예.
저희가 하지만 이제 저희가 이제 시험 개발과 연구를 거쳐서 저희가 시제품을 만들었고요. 이 장비는 기존에 한국군에서 운영하고 있는 백오 밀리미터 대비 경량화가 가장 큰 특징입니다.
예.
경량화는 저희가 군 요구 성능에 맞춰서 치누크에서 적재 가능할 정도로 저희가 중량이 설계가 되었고요.
음,
또 기존 대비해서 운영 병력이 많이 감소가 되었습니다.
예, 예.
기존에 있는 군의 운영 병력이, 어, 견인포는 여섯 명이었는데 저희는 이제 네 명까지 운영이 되었고, 현재 보시는 차량은 이제 자주포 차량이 되겠고요.
예. 네 명까지. 예. 예.
전방에 보이시는 차량이 탄약 운반 차량이 되겠습니다.
아, 예.
그래서 두 대가 이제 세트로 움직이는 개념이고, 그다음에 또 저희가 사거리가 기존의 백오 밀리미터 대비 십사 점 칠 킬로미터까지 이제 운영할 수 있는 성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네, 예. 음, 예. 그러면은 이 포신이 전에 이- 우리가 갖고 있던 포 중에 하나를 다, 뭐, 재활용이라고 해야 되나, 재생산이라고 해야 되나.
네. 네.
근데 그거를 다시 활용한 그런 셈이라고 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과거에 이제 케이에이치 일칠팔이라고 한국이 처음으로 개발한 화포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전방에 우측에서 보이는 화포가 저희가 케이에이치 일칠팔이었었고요.
예,
저 화포는 군에서 운영이 되다가 이제 운영이 되지 않고 있는데, 저희가 위아가 이제 국내에서 이제 화포 전문 생산 회사로서 케이에이치 일칠팔 관련된 기술을 가지고 있었고, 그때 당시 운영했던 경험과 노하우를 살려서 신규 제작해서 앞에 보인, 뒤에 보이시는 자주포에 탑재를 한 생각입니다.
예. 아, 예, 예.
그래서 기계적으로 이미 검증이 되었던 장비를 새롭게 이제 자주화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예. 아, 혹시 뭐 궁금하신 거 있으신지?
네, 저는 뭐 아시잖아요. 뭐 솔직히 말해서 대구경에 대해서는 거의 잘 모르는 사람이기는 한데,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견인포를 운용하는 데 있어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애로사항은 확실히 줄일 수가 있겠다.
아, 예. 그렇죠. 예.
네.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이런 거를 좀 빠르게 화력을 전개를 해야 될 때, 그리고 또 빠르게 또 빠지고 이럴 때 좀 좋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만약에 수출 시장이나 이런 데 고려를 하신다면 현재 우크라이나 같은 데 되게 잘 맞는 플랫폼 되지 않을까.
어, 우크라이나에 팔 수 있는지 없는지는 별개의 문제로 치고, 그러니까
그렇죠. 그거는 별개
네.
요는, 예, 요는,
<laughs>
문제이고, 예. 그건 뭐 다른 분들이 알아서 잘 하시겠죠.
예, 그럴, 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뭐, 그리고 개인적으로 참 좋은 게, 이게 기존의 백오 밀리미터는 이 점 오 톤 그렇고, 그렇지 않습니까?
어, 그 견인포 말씀하신, 예, 예, 그렇습니다.
그, 그렇죠. 견인포일 때는.
예.
그런데 사실 아시다시피 이게 이 점 오 톤 트럭보다 오히려 뭐 접지압이라든가 여러 가지 기동이 훨씬 유리하니까 어떻게 보면은 진지 접근성 같은 거는 오히려 기존 견인포보다 더 높아졌다, 이렇게 볼 수 있다 생각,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현대 위아가 가지고 있는 기술력을 활용을 해서 또 특히 그리고 기아 자동차하고 협업을 많이 했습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과거에 대비했었을 때 뭐 사용자들에 대한 편의성은 기존 견인포에 비해서는 확고하게 이제 증대가 됐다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뭐 자동 사격 장치라든가 항법 장치가 들어가서 운용성 면에서도 굉장히 편의성이 증대가 되었습니다.
음, 예.
그리고 직관적으로 설계가 되었고요.
예, 예. 음.
그래서 간단한 교육을 받게 되면은 누구나 멋진 포병이 될 수 있게끔 저희 장비는 설계가 되었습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